오늘은 최근 거래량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차트 상으로도 기술적인 변화의 조짐이 보이는 알트코인, 바로 빅타임에 대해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게임 기반 프로젝트로 주목받았던 빅타임이 지금 어떤 흐름을 타고 있는지, 그리고 단기 중장기 전망은 어떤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기준 빅타임의 가격은 팔십칠 점 칠칠 원입니다. 전일 대비 일 점 이사 원 하락하며 일 점 삼구 퍼센트의 조정을 받았고 하루 고가는 팔십구 점 이구 원, 저가는 팔십육 점 칠칠 원이었습니다. 거래량은 약 육천삼백만, 거래대금은 오십칠억 원 이상으로 최근 들어 유의미한 수준의 거래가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량이 뒷받침되는 흐름은 추세, 전환 또는 지속을 예고하는 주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살펴보면 빅타임은 사월 구간에서 약 백삼십 원까지 급등했던 이후 지속적인 조정을 받아왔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은 바닥권이라 할 수 있는 칠십오 원 구간에서 박스권을 형성하며 횡보했고 칠월 초부터 반등이 시작되며 백 원 근처까지 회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다시 구십 원 아래로 조정받고 있는 상황에서 추세가 꺾인 것인지 단순한 눌림목인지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다면 최근 빅타임을 둘러싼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이슈는 바로 게임 내 생태계 확장에 대한 공식 발표입니다. 빅타임은 play to earn 기반 엠엠오알피지 프로젝트로 실제 게임 내 NFT 자산과 토큰이 결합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게임 내 거래소 업데이트와 신규 던전 콘텐츠 출시 계획이 공개되었고 이로 인해 사용자 참여율이 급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NFT 보상 시스템과 빅타임 토큰의 실사용 빈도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펀더멘털 측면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씨이엑스와 덱스 간의 유동성 통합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빅타임은 최근 다수의 거래소와의 협업을 통해 크로스 플랫폼 기반 유동성 풀 구축을 예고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향후 토큰 가격 안정성과 유동성 확대가 동시에 기대됩니다. 유동성 공급자에게 제공되는 리워드 또한 일부 개선될 예정이라 이는 중장기 투자자에게도 유리한 흐름입니다. 세 번째는 파트너십 확장 소식입니다. 빅타임은 게임 파트너십 외에도 NFT 마켓, 메타버스 기반 프로젝트들과의 연계성을 강화하고 있으며 그중 일부는 실제 빅타임 아이템의 크로스 게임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에이피아이 개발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순히 게임 코인을 넘어 웹쓰리 기반 자산 생태계로 진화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부분이죠. 이제 빅타임의 향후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팔십칠 원 부근은 단기적으로 매우 중요한 지지 구간입니다. 최근 며칠 동안 지속적으로 해당 구간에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으며 기술적으로는 눌림목 이후 재반등 가능성이 존재하는 위치입니다. 만약 팔십육 원에서 팔십오 원대 지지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다면 다음 저항선은 구십오 원, 이후엔 백 원 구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적 지표를 보면 알에스아이는 현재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중립 구간에 위치해 있으며 엠에이씨디는 완만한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려는 모습입니다. 거래량은 이전 저점 대비 높게 유지되고 있어 상승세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추세적인 전환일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다만 팔십오 원이 강하게 이탈될 경우 다시 칠십팔 원에서 칠십오 원 구간까지 단기 조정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손절 전략 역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보면 빅타임은 여전히 기대를 모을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 이유는 실사용 기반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디파이형 알트코인과는 달리 실제 게임 내에서의 수요가 존재하고 NFT 생태계와 메타버스 영역과의 연결 가능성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저 중심 경제 구조가 강화되고 있는 만큼 토큰 수요는 점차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점에서 중장기적 시세 회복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현재 빅타임은 조정 이후 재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흐름 속에 있으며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팔십오 원에서 팔십육 원의 지지 여부가 가장 중요한 단기 변수이며 이를 지켜낸다면 다시 백 원 이상으로의 상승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만 저항선 돌파 시엔 일부 물량 분할 매도를 고려하고 재진입 포인트를 탐색하는 전략이 유효할 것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는 누군가는 조용히 코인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아무 일 없던 코인이 갑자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치솟는 걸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우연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건 바로 미리 정보를 받은 사람들만이 알 수 있는 흐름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단 하나입니다. 이제는 알아야 수익을 낼 수 있는 시대입니다. 막연한 기대, 감으로 하는 투자가 아닌 정확한 타점에 맞춰 들어가는 전략적인 코인 매매. 그 시작을 저희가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코인 시장은 주식보다 변동성이 크고 정보의 속도가 수익을 좌우하는 세계입니다. 누군가는 트위터나 뉴스에 나기 전에 정보를 입수하고 이미 급등할 코인을 저점에서 매집합니다. 반면 일반 투자자는 이미 많이 오른 후에야 뒤늦게 진입하죠. 바로 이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가르는 핵심입니다. 정보방에 입장하면 이런 선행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닌 세력 매집 여부, 거래량 증가 시점, 기술적 돌파 지점 등을 바탕으로 분석된 타점이 제공되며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 라인까지 구체적으로 안내됩니다. 혼자 투자할 때 느끼는 불안함 대신 시장 흐름을 함께 분석하고 실시간 대응하는 시스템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수익 확률은 현저히 달라집니다. 특히 고래의 움직임을 포착한 코인을 미리 알려주는 정보방은 단순 커뮤니티를 넘어선 전략의 중심입니다. 지금 입장하는 것이 곧 수익의 시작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단순히 급등이라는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매수, 매도가, 권장 비중까지 깔끔하게 정리된 코인 정보를 바로 답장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로 급등이라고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구독자 전용 백 퍼센트 무료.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에서 아이디씨오아이엔 육육일을 검색하시면 이미 수천 명의 투자자들이 정보를 공유받고 있는 실시간 대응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메시지가 어렵다면 문자 전송도 가능합니다. 이 영상 보시고 바로 문자 보내시면 다음 급등 종목의 첫 진입 타점을 누구보다 먼저 받아보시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예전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코인의 이름만 보고 매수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이티에프 승인과 반감기 호재로 인해 전체 시장의 방향성은 분명히 상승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경쟁도 치열하고 시세는 더 빠르고 거칠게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엇보다 진입 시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력의 매집 흔적, 거래량의 분할 증가, 기술적 패턴이 나타나는 시점에 한 발 먼저 들어가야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저희는 그런 진입 타점을 실시간으로 문자로 공유해드립니다. 실제로 많은 구독자분들이 급등 전에 정보를 받고 목표가 도달 후 안전하게 매도하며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급등 코인 종목 이름 알려드리고 매수 몇 원 진입, 그리고 매도가와 비중까지. 이처럼 정보가 명확하고 간단하고 실행하기 쉽습니다. 단순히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나올지를 완벽하게 가이드해드립니다. 이게 전부 무료라는 사실 믿기시나요? 실제로 문자 하나로 정보방 입장해 수익을 낸 구독자분들이 매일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더 이상은 남들 오를 때 부러워만 하지 마세요. 이미 오르고 나서 따라붙는 매매는 늘 똑같은 결과를 만들 뿐입니다. 이제는 먼저 움직이세요. 지금 당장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방향이 바뀌게 될 겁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만이 빠르게 움직이는 시세를 이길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가능하지만 문자가 가장 빠르고 정확합니다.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문자 한 통? 딱 이 초면 충분합니다. 세력이 먼저 매집한 그 코인, 지금도 조용히 상승 준비를 마친 종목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제공, 문자로 급등 전송. 그게 바로 오늘 가장 스마트한 투자 시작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수익 후기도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